우리가 음식을 먹고 거기다 과식을 하고 하시다 보면 소화기관으로서는 버거운 그런 상태가 계속 되거든요. 그러면 그걸 충분히 소화를 못 시키게 되면 소화기계에 쓰레기가 쌓이게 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굿닥터 김태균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변이 시원치 않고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이런 증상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아, 저는 진료를 보다 보면 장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대부분 분들이 뭐 변비라든지 장에 가스가 찬다든지 이런 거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사실 장 건강은 우리 몸 전체 건강을 위해서 아주 기본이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변이 시원치 않고 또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그런 원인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히 저희 병원에서 하는 굿닥터만의 좋은 해결 방법을 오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식을 먹으면 입에서 충분히 씹어서 위에다 넘기게 되고 거기서 다시 소화효소랑 합쳐진 다음에 소장에 가서 더 소화가 되고 그 이후에 흡수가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소화가 충분히 되지 않으면 또 우리가 먹은 음식에 따라서 가스가 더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찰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원인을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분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입니다. 우리 장내에는 세 가지 종류의 균이 있어요. 유해균과 유익균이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가장 많은 것은 중간균이에요. 이 중간균은 기회균이라고도 합니다. 한 유익균이 팔십 정도, 유해균이 이십 퍼센트 정도면 속이 편안하고 소화도 잘 되고 하는 건데 지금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이 좋지 않고 먹거리가 좋지 않다 보니까 장내에 유익균보다는 유해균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여기다가 대다수의 기회균들이 유해균 쪽으로 붙기 때문에 유해균이 훨씬 많아지는 것이죠. 유해균들은 주로 부패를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장에 가스가 많이 차게 되고요. 또 속이 더부룩하고 이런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원인은요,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이 우유를 먹었을 때 그것을 잘 소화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가스가 생길 수 있고요. 또 글루텐을 잘 소화시키지 못하시는 분들이 밀가루 음식을 먹었을 때 가스가 많이 발생하고 속이 더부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급하게 드시거나 또 가공식품을 많이 먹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급하게 먹거나 가공식품을 많이 먹게 되면은 위와 장에서 소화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만큼 가스가 많이 생기면서 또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우리 위나 장의 운동 기능이 뚝 떨어지면서 소화가 잘 안 되게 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정말 나쁜데 그 중에 소화기계에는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소화기내과 학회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스트레스는 정상인과 다르거나 과장된 위장관 운동 반응을 유발하고 내장 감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음식을 드시다가 대화하는 중에 기분 나쁜 소리를 딱 듣잖아요. 그럼 그 기분 나쁜 소리 하나가 나한테 엄청 스트레스가 되면서 갑자기 급체를 한다든지 위경련이 일어난다든지 그럴 수가 있을 정도로 스트레스는 소화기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 번째는 위산과 소화효소가 부족한 경우입니다. 위산과 소화효소가 부족하면 음식이 위에서 그만큼 분해가 되지 않고 장으로 내려가서 가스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속이 아프다, 소화가 잘 안 된다 그러면서 위산이 덜 나오게 하는 그런 약을 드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약을 먹게 되면 위산이 잘 분비가 되지 않게 하는 약이기 때문에 당장은 편안하지만 이게 장기화될 경우에는 위산을 분비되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 길어지면서 위산이 만성적으로 부족해진 현상이 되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사실은 소화가 더 안 되게 한다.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 불편감, 그런 증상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장에 가스가 찬다거나 속이 더부룩하다는 것은 장내에 유해균이 많다, 이런 반증이 되겠습니다. 이런 장내 미생물 균형을 좋은 쪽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평소에 우리가 김치라든지 된장 같은 야채라든지 발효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드시게 되면 그것은 곧 좋은 미생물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점점 장내 환경이 좋아지게 되죠. 또 하나는 좋은 유산균을 드시게 되면 장내에 있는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기도 하고요. 그런 좋은 균이 같이 더해지면서 빨리 장내 환경이 좋아질 수가 있죠. 아, 두 번째 실천사항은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첫째가 오래 씹는 거예요. 오래 꼭꼭 씹어 먹게 되면은 침이 많이 나오면서 어, 탄수화물이 일차적으로 입에서 많이 분해가 되고 그 상태로 넘어가게 되면 또 위에서 이제 단백질들이 소화가 되고 그것이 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부패하거나 이럴 기회가 별로 없어지는 거죠. 특별히 식습관 중에서는 제가 국물을 충분히 드셔라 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위산이 부족하고 소화효소가 부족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속이 더부룩하고 그러신 분들은 특별히 국물을 더 잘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위 세포들은 위 벽을 보호하는 점액질도 만들고요. 또 위산을 만드는 그런 기능을 하는데 간질액이 부족하게 되면 그 위 세포들이 산소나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기능을 잘 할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위산도 잘 못 만들고 또 위벽을 보호하는 그런 성분들을 잘 못 만들게 됩니다. 국물을 잘 드시는 것은 결국은 위 점막 세포들을 건강하게 하면서 위산을 충분히 만들고 소화를 잘 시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국물을 즐거운 마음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위와 식도 사이에 있는 위식도 괄약근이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위식도 역류 증상 때문에 타는 듯한 그런 속쓰림을 느끼기도 하고 하는데 그 괄약근이 건강해지게 하기 위해서도 국을 잘 드셔야 돼요. 그래야만 간질액이 풍부하게 공급이 되면서 산소와 영양소를 충분히 받게 돼서 힘을 얻고 아주 쫀쫀하게 오므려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역류가 안 되겠죠. 국물을 잘 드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습관이 되겠습니다. 간질액은 소화와 관련된 것 외에 우리 몸 건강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간질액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장에 나쁘다는 그 결과를 보여준 아까 논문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맞는 분들과 뭐 취미생활 하신다든지 또 뭐 여러분이 좋아하는 뭐 독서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식후에 가벼운 산책이라든지 이런 걷기 등은 또 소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네 번째는 굿닥터인 제가 소개하는 해독 치료 방법입니다. 사실은 소화가 잘 되기 위해서는 소화기관을 쉬어주는 게 첫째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거기다 과식을 하고 하시다 보면 소화기관으로서는 버거운 그런 상태가 계속 되거든요. 그러면 그걸 충분히 소화를 못 시키게 되면 소화기계에 쓰레기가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한 육 일 정도의 프로그램인데요. 이 육 일 동안에 평소에 그렇게 마음껏 먹던 그런 식사들을 중단하시고 장내에 유익한 미생물을 가지고 식사를 대신하는 것입니다. 하루 세 끼 식사를 유산균 식사를 하시는 거고요. 또 그와 더불어 국을 한, 한 대접씩 같이 드시는 거예요. 칼로리는 적으면서 빠른 시간 안에 장내 미생물 환경을 좋은 쪽으로 바꿔줄 수 있는 이런 식사를 육 일 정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장내 환경이 그 짧은 시간 안에 좋은 유익한 균이 많아지게 돼요. 뭐 가스가 차거나 더부룩한 증상들이 좋아지게 됩니다. 또 하나 더 유익한 것은 뭐냐면 식성이 바뀌게 됩니다. 유해균과 유익균은, 유익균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생명체이기 때문에 자신의 먹이가 있습니다. 그럼 유해균들은 주로 뭐 밀가루라든지 고기라든지 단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좋아하게 돼요. 그래 그런 것이 자꾸 땡기게 되죠. 그런데 이 육 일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좋은 균이 많아지게 되면 이 좋은 균들이 자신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땡기게 되죠.
그래서 좋은 균들이 좋아하는 먹이가 뭐냐? 담백한 거, 예를 들면 김치라든지 된장국이라든지 또 야채라든지 몸에 좋은 음식을 땡기게 됩니다. 이 육 일 프로그램을 통해서 좋은 균이 많아졌고 또 식성이 바뀌어서 유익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계속 먹게 되니까 이렇게 좋아진 상태가 오래 가게 되죠. 해독 치료에 대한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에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병원에 오셨던 환자 한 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여자 환자였는데요. 이 환자는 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늘 장이 불편했습니다. 화장실도 잘 못 가고 가스가 많이 차서 하루 종일 불편했다고 합니다. 남의 집에 가서 잠을 잘 상황이 되거나 이럴 때는 뭐 너무 싫은 거죠. 왜냐면 그렇지 않아도 가스가 많이 차는데 이렇게 배출하기가 자유롭지 않으니까 이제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또 특별히 이제 이분은 중간에 이제 생활하다가 허기를 느끼면 막 손을 막 떨고 막 갑자기 기운이 빠지고 엄청 힘들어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이 막 될 것 같으면 뭐 간식을 막 드시고 이랬던, 어, 습관이 있었는데, 이제 이거 십 일 동안 해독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런 습관이 없어지신 거예요. 정상적으로 우리 몸의 세포들이 간질액도 잘 공급받고 영양분을 공급받게 되니까 이제 대사 기능이 잘 되면서 그런 허기짐이 없어진 그런 경우죠. 그래서 이 환자는 뭐 속에 가스 차는 것만 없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식습관도 좋아지게 되고요. 또 허기질 때 막 굉장히 불안해지고 손이 떨려, 떨리고 했던 그런 증상까지 다 치료받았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오늘 제가 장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해진 그런 증상들의 원인을 알아봤고 또 그 해결책도 몇 가지 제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그런 증상이 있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다섯 가지 원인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런 습관을 바꿔서 장도 편안해지고 즐겁게 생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